바코드 찍고 들어가래.
응. 하루를 찍으면 되지.
응. 레고 마을에 왔습니다.
영화관
죽었는데.
이거 어떻게 만들어?
1500시간에서 205일 동안 만들었대.
아, 진짜?
응. 뭐 15,000개의 뭐 레고가 필요했고 뭐라 뭐라 적혀져 있던데.
응, 22시간.
저 만지면 안 됩니다.
얘 22시간 걸렸대, 이거 만드는데.
응.
7,500개 블럭.
우와.
이거 옛날에 있었던 거지.
어,
응.
이거 옛날에 있었던 건데.
맞아.
잘 만들었다.
응.
아, 잠깐만, 이거 먹으면 안 돼.
만지는 건 안 된대.
어, 손으로 만지면 안 돼.
눈으로만 보세요, 은혜야.
근데 옷도 안 입고 여기 왔네.
어, 그래, 옷도 안 입었네, 그래.
신기해. 그거 여기.
응.
주변에 여기.
공중정원이래.
저거. 이건 신전.
헉, 대박.
이거 만드는
어, 맞아, 맞아.
어.
거. 붙었다. 붙었다, 붙었다, 붙었다. 아, 옛날에 그래서 나이 없어졌구나.
둘 다 딱 째려보고 있으니까. 둘 다 이러고 있으니까, 어. 어, 어.
그래. 너무 토끼네.
우와.
설명이
어, 레고 얼굴이네, 진짜. 어. 헉, 와, 저것도 만들었나봐. 와, 대박. 어, 맞아. 다리, 다리. 무슨, 뭐지? 금문교래, 금문교.
응, 미국 거다.
음.
어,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우와, 비행기도 만들었네.
저거, 오늘 저거 봐.
오.
저거 할리우드에 있는 거 저거. 저거 마틴 있는 거.
저거 옛날
그래, 맞아, 그거야, 그거. 맞습니다. 그거예요.
여기 문도 만들었어.
어, 맞지.
우와, 대박.
뭐가 있어?
어,
자유의 여신상이야.
우와, 자동차도 만들었어.
어. 오늘 이거 읽어봐.
H O L L Y W O O.
어. 어. <laughs>
맞아. 이게 할리우드야, 할리우드.
어.
알고 있어?
어. 오늘 여기는 큰 블럭이네, 레고가 아니고.
할리우드.
여기는 큰 블럭이다.
진짜네. 엄청 큰 블럭이 된다.
이거는 큰 블록으로 만들었나 봐.
응, 응.
레고로 만든 아니네.
브루클린 브릿지.
이거 봐봐.
알았어.
우리 집에 있는 그거야.
아빠.
배경화면으로 내가 깔아놨던 거야.
거기 아니야.
아. 오늘 킹콩, 킹콩.
뭐 이거 뭐야?
이거는 그리스도상.
이건 망미.
응?
얘네들 이거 봤는데 따끼 이거 따끼 이렇게
아,
돌다가 이렇게 타고
그래?
진짜
어, 나빈이다.
뭐라고?
나빈.
이것도 너무
나빈 감이다.
진짜
<gasps> 진짜 이거 진짜 높다.
와,
<gasps> 대박.
인공위성.
우주에 있는 거야.
우와, 진짜 우주에. 맞아, 맞아, 맞아. 우와, 대박이다.
와, 이거는 만개 100개 만개 100개 승 같았는데?
아, 인공위성이 아니고 저거는 그냥 스페이스 스테이션이야.
32,821개 쓴
근데 이거 어떻게 만들었지?
우주 스테이션.
어.
어떻게 만들었지?
그러니까, 대롱대롱 매달아놨다, 그치?
어떻게?
어, 타이타닉!
타니.
이거 어떻게 했지?
<gasps> 대박이다.
이거 어떻게 만들었지? 안 쓰어지는데 이건 지금?
그러니까, 진짜 잘 만들었다. <gasps> 와, 여기 디테일, 와. 장난 아니다.
나는 와, 대박이다.
우와, 대박이다, 진짜. 어. 난 여기도 재밌네.
배네. 배.
배야.
비행기다, 비행기.
어디, 어디? 아, 은우가 좋아하는!
비행기 좀.
은우가 좋아하는!
기차.
<laughs>
기차 만들었네.
그렇네.
전기열차네. 여기 안에 뭐 만들었어.
보자. 오, 오. <coughs>
옛날에 옛날 이런 차가 있었지. 와, 전기열차 바퀴도 만들었어.
맞아. 대박.
기차 레일도 만들었고, 바퀴랑 그 바퀴랑 연결했어. 오, 설탕도 있네, 설탕.
우와. 설탕이 어딨어?
봐봐, 설탕이잖아.
아, 석탄! 석탄.
차.
<laughs> 석탄.
오, 기차하는 것도 만들었어.
어디?
아까 비행기, 비행기, 비행기.
맞아, 비행기도 있었어.
그리고 잠깐만.
우와. 왜?
저것도 뭐야?
보트, 보트.
보트. 오, 보트. 자동차.
어디?
파란 자동차가 있어.
맞네. 오늘 예전에 이거 파란색 자동차 있었는데.
뭐? 이거?
아닌가? 비틀 아니었나?
아니야.
이거 옆에는 잘려져 있네?
옆에는 짜여져 있는데, 바퀴.
오, 맞아, 맞아. 바퀴도 만들었다.
우와, 장난 아니게 이렇게 다 만들었어.
진짜.
여기 틀리다.
우와.
우와, 지도.
<laughs> 오늘 이거는
지도도 있다.
지하철 노선도.
지하철 노선을 레고로 만들었어. 우와. 장난 아니네.
이거 어떻게 만들었을까?
만지면 안 돼.
근데 여기도 레고 있던데.
어디? 맞아, 여기 놀 수 있어, 여기서도. 여기는 알록달록한 색깔 레고가 많네.
응.
응.
또.